자, 와, 시작하자마자 펀치 연타 head kick 왼손 펀치.
오! 야, 화끈하네요.
와, 난타전이에요.
어.
바로 난타전을 들어가고 있는 조민수예요.
네. 자, 그리고 허리 싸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왼손 overhand 훅 잡았습니다.
자, 백으로 연결할 수 있거든요, 조민수.
네.
하지만 박진우가 그걸 그거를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오버훅은 빠지기 직전이고요.
자, 덧걸이 시도하고 있어요, 조민수.
야, 지금 시작과 함께 공격.
두 선수 다 베이스가 킥복싱이다 보니까 입식에서는 굉장히 화끈하게 경기 풀어가고 있네요.
음, 그렇죠. 와, 돌려놨습니다만 넘어가지 않았어요.
자, 더블 underhook을 판 건 조민수지만 박, 박진우가 베이스를 잘 잡아냈어요.
자, 다시 안쪽으로 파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아, 박진우 잘 버팁니다. 위치를 바꿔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머리 싸움 하고 있는 박진우.
자, 허벅지 쪽에 계속 knee kick 넣어주고 있는 박진우. 아, 안면 쪽에 knee kick 들어갑니다.
오,
아, 굉장히 유연한데요, 박진우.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지 않고 버텨주고 있어요.
자, 이번에도 그 유연성으로 잘 버텨냈어요, 박진우.
그렇죠. 자, 이 지금 클린치 상황에서 계속 조금씩 이득을 보고 있는 박진우 선수고요.
와, 틈틈이 얼굴 쪽으로 날라오는 knee kick이 굉장히 날카롭네요.
자, 먼저 클린치를 좀 시도했었던 건 조민수지만 head kick!
자, 떨어지면서 자, 떨어지면서 head kick 굉장히 좋았습니다, 박진우.
아, 약간 흔들렸어요. 네. 자, 지금 속도가 잘 붙지 않고 있는 조민수고요. 자, 앞손 front kick으로 계속 밀어내고 있는 박진우입니다.
지금 기세가 박진우 쪽으로 좀 기울었어요.
그렇죠. 앞손.
조민수는 힘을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네, 클린치 상황에서도 어, head kick!
오! 자, head kick 걸렸어요.
자, 계속 펀치 넣어주고 있는 박진우 킥도 부지런히 나옵니다. 자, 뒷손 한번 손만 봤었던 조민수.
저 타격에서 굉장히 박진우 선수가 눈이 굉장히 좋네요.
종료 일 분 전.
네. 아, 그리고 눈빛이 좀 차가워요, 박진우.
아, 승부사네요.
네. 자, 펀치 섞어주고 head kick 살짝 백스핀 블로우까지.
오! 오!
박진우는 발붙이고 싸울 필요는 또 전혀 없거든요. 부지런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자, low kick. 오, Brazilian kick!
오!
자, low kick에 어, head kick!
어?
왼손까지 들어갑니다.
자, 승부를 겁니다, 박진우.
자, 공격 너무 많이 허용하는데요, 조민수.
자, 조민수 이정현 선수와의 경기 때처럼 다시 좀비 모드로 돌아갔어요.
네, 라이트 overhand 왼손은 닿지 않았습니다. 자, 다시 왼손. 그래도 버텨낸 조민수인데요. 왼손 커버링 위쪽.
자, 커버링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박진우.
자, 그리고 knee kick.
굉장히 냉정하게 싸우고 있어요.
십 초 전.
자, 반면 큰 공격들을 좀 많이 허용하고 있어요, 조민수 원투. 자,
야, 조민수 선수 맷집이 대단하네요.
자, head kick도 허용하고 있는데요. 버텨내고 있는 조민수. 일 라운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 라운드 종료됩니다.
와.
와, 근데 진짜 많이 맞았거든요.
약간 얼음 전사 대 좀비와의 경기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그 좀비가 얼음 면역이에요, 약간.
예.
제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는 게 맞나 싶을 정도인데 좀 큰 공격 좀 많이 맞은 것 같았거든요.
야, 엄청 많이 맞았거든요.
뭐 knee kick과 뭐 high kick, Brazilian kick, 그다음에 calf kick 여러 가지 공격들을 계속해서 셋업해서 박진우 선수가 공격을 했는데요. 조민수 선수가 그걸 전부 다 견뎌내면서 이렇게 계속해서 잘 싸워줬어요.
아, 근데 이 라운드 때도 이런 공격을 허용했을 때 버틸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고, 초반에 먼저 한 제로백 한 일 초 올렸거든요.
예, 예.
기가 막히게 좀 속도를 내고 들어갔던 조민수였는데 박진우의 대처가 너무 좋았습니다.
침착성이 너무 좋았다.
Second out.
와, 이거 뭐 일단 아, 클린치 상황에서의 대처도 상당히 좀 좋았고요.
Second out.
여러분들도 이 ARC 좀 매력을 좀 많이 느끼고 계실 것 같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
이런 걸 진짜 직접 보면은 더 재밌을 건데요.
그렇죠. 나중에 이 경기장이 좀 가득 찰 수 있게끔 아, 그런 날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박진우 대 조민수의 두 번째 라운드 또 시작하겠습니다. 또 선수들이 경기하는데 좀 미끄러울 수 있기 때문에 땀까지 직접 다 제거를 했습니다. 자, 이 라운드 바로 시작합니다. 또 케이지 중앙으로 간 조민수.
자, 킥으로 모션을 잡으면서 셋업을 깔고 있습니다.
네.
박진우.
네, 안면 쪽에 가드가 굉장히 좋아요. 자, 짧은 훅. 헤드 킥.
어.
자,
저렇게 클린치에서 빠지는 순간 나오는 킥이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그렇죠.
자, 가드도 굉장히 단단합니다.
자, 다시 헤드 킥.
박진우.
자, 짧은 훅을 좀 많이 활용해 보려고 하고 있는 조민수인데요. 약간 뒷건조 치고요. 로우 킥 앞쪽 다리에 들어갑니다.
자, 박진우의 저 킥이, 킥에 의해서 조민수의 저 장단지가 빨갛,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뭐 두 대는 일 라운드 때 이미 맞았거든요. 분명히 충격이 좀 있을 겁니다. 또 맞았어요. 들어서 체크를 좀 해주긴 했었던 조민수. 아, 좋은데요, 박진우. 그래도 조민수 계속 버티고 있고 바디 쪽에 킥.
자, 조민수는 저 박진우의 저 콤비네이션을 계속해서 받아줄 필요가 없습니다.
네.
거리를 좀 더 멀리 하거나 좀 더 자기 거리에 가까운 거리로 붙어줘야 돼요.
자, 왼손 아, 펀치 스피드 약간 좀 줄었는데요. 다시 클린치.
지금 킥거리에서 싸우는 거는 조민수한테 더 마이너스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클린치에서 좀 빠져나올 수 있을지.
자, 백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자, 시간 계속 보내고 있어요. 일 분 사십여 초 남아있는 이 라운드입니다. 어깨로도 pounding 좀 더 아래에서 위로 넣어주고 있고요. 자, knee kick 거리 닿진 않는데 계속 시도해주고 있는 박진우입니다.
자, 손싸움으로 지금 조민수의 팔을 막아주고 어깨로 툭툭, 그 다음에 knee kick까지.
자, 왼손. 자, 펀치거리 좀 나오는데 knee kick 커버로 맞긴 했는데 빠져나옵니다. 조민수.
아, 쉴 새 없이 몰아치네요.
일 분 십여 초.
다시 앞손. 자, 커버 버, 붙이고 자, in and out 굉장히 좋습니다. 박진우.
어?
왼손 라이트. 자, 아, 흔들리고 있어요 조민수.
어, 저 박진우의 가드가
아, 점점 아,
종료 일 분 전.
아, 원투. 아, 흔들립니다. 경기 마무리됩니다.
아,
Game over.
박진우 선수가 승리를 거둡니다.
어, 박진우 선수 굉장히 기본기가 좋네요.
네.
가드도 안 떨어지고 나- 계속해서 나오는 콤비네이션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뭔가 그 콤비네이션이라는 게 얼마나 훈련이 많이 되어 있는지 기계적으로 좀 나왔었고요. 아, 확실히 이 조민수 선수가 너무 많은 공격을 좀 허용했었고 버텨내기는 좀 역부족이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계속 계속 이렇게 맞다 보니까 내구성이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박진우 선수 아, 좀 기대되는데요.
어, 너무 잘하네요.
네.
틈틈이 나오는 그 왼발 킥이 되게 예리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또 상대를 마무리하는 것도 능력 중에 하나일 텐데 와, 예리했습니다, 굉장히.
또 피니쉬를 할 수 있는 이런 킬러 본능까지 가지고 있는 박진우 선수였어요.
네. 뭔가 그 채팅창에서 막 블랙맘바라고 얘기를 해주고 계신데 박진우 선수를 뭔가 그 숨을 옥죄듯이 들어갔습니다, 목을.
아프리카 티비 로드 챔피언십 ARC 공공육 세 번째 경기 마이너스 육십일 점 오 킬로그램 밴텀급 매치 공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경기는 이 라운드 이 분 펀치에 의한 티케이오로 레드 코너 팀 피니시 박진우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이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를 거뒀습니다. 박진우 선수입니다.